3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입니다. 식품업계가 2분기에도 내수 부진과 원가 부담으로 대체로 부진한 실적이 예상되나 수출 비중이 높은 삼양식품과 오리온은 호실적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CJ제일제당, 롯데웰푸드, 롯데칠성음료 등은 내수소비 위축과 판촉비 증가 등으로 영업이익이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하반기에는 가격 인상 효과와 정부의 내수소비 진작 정책으로 매출 정상화가 기대됩니다. 철강 배터리 석화 업종이 중국의 공급 과잉 해소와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 확대, 그리고 배터리 공급망의 탈중국 움직임으로 하반기 실적 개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 조사에 따르면 하반기 기업 경영 여건에 대해 긍정적 전망이 우세하며 특히 경기 바닥론과 새 정부의 경제 활성화 정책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다만 통상 불확실성과 규제 개선 필요성은 여전히 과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노후 LNG 운반선들이 환경 규제와 효율 문제로 대거 퇴역하면서 해체가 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용선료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선사들은 친환경 신조 LNG 운반선 발주를 늘릴 것으로 예상되며 국내 조선 3사인 HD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삼성중공업이 수혜를 입을 전망입니다. 현재 전 세계 LNG 운반선 880척 중 약 25%가 해체를 기다리고 있으며 해체 규모는 2030년까지 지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부 김정관 장관이 취임 직후 미국을 방문해 자동차, 철강 등 주력 산업의 관세 인하를 논의하며 한미 고위급 통상 협상에 직접 나섭니다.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도 미국을 찾아 한미 2+2 고위급 통상 협의에 참여하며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방침에 대응해 관세 완화 필요성을 설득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국익을 지키면서도 8월 1일 이전에 최선의 협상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총력 대응 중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장중 연고점을 경신했지만 차익 실현 매물과 외국인 기관의 대규모 매도세로 3169.94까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4거래일 만에 하락 전환했으며 양 시장 모두 개인은 순매수했으나 외국인과 기관은 순매도했습니다. 일부 개별 종목은 AI 정책 기대감, 부품 공급 기대, 협업 소식 등으로 급등했으며 원달러 환율은 1387.8원으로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국내 상장 지수펀드 시장에서 거래되는 ETF가 1,002개를 기록하며 처음으로 1,000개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2002년 첫 ETF 상장 이후 23년 만의 성과로 최근 1년 새 ETF 수는 약 15%, 순자산 총액은 약 42% 증가했습니다. 이날 하루에만 7개의 ETF가 신규 상장되며 시장 확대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산업부가 반도체 등 첨단 산업의 기술 고도화와 공급망 안정화를 위해 약 1,300억 원 규모의 국가 첨단 전략산업 소부장 중소 중견기업 투자 지원 사업을 공고했습니다. 이번 투자 지원금은 설비 투자만으로도 지원 가능하며 약 30개 기업이 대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업은 9월 12일까지 투자 계획을 접수해야 하며 최종 지원 여부는 국가첨단전략산업위원회가 결정합니다. 미국 뉴욕 증시가 기업 실적 발표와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관망 속에 혼조세를 보였으며 S&P 500과 나스닥은 전날 최고치 경신 이후 하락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구글 모회사 알파벳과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핵심 관전 포인트로 AI 관련 전망과 함께 증시 향방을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중 간 고위급 무역 협상에서 관세 인하 연장 여부가 주요 이슈로 떠오르는 가운데 일부 기업은 기대 이하의 실적 발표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지금까지 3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였습니다.